A 곱하기 x분의 b가 유한소수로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시 단계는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던 단계와 동일한데요. 첫 번째 기약분수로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는 분자 분모를 분모를 소인수 분해합니다. 역시 분자도 해야 돼요. 분모를 소인수 분해. 자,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고 나면 바로 약배수를 이용해서 유한소수 꼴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형태를 얘기하게 됩니다. 자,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분모에 2나 5만 같도록 우리가 만들어주는 형태를 얘기하게 됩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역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문제 이해하기. 3 곱하기 x분의 6을 소수로 나타내면 정수가 아닌 유한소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정수가 아닌 유한소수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정수라는 것은 나누어 떨어지는 수잖아요. 나누어 떨어지는 수. 떨어지는 수. 자, 그러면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서 바로 유한소수가 되는 수를 찾아달라는 뜻입니다. 자, 일단은 3 곱하기 x분의 6을 조금 더 간단히 하게 되면요. 3과 6을 지우면서 6은 2로 바뀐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x분의 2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x분의 2라는 이것이 유한소수가 되도록 만들어주는데 나누어 떨어져서는 안 된대요. 자, 그러면 그런 한 자리 자연수들 중에서 어떤 수들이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한 자리 자연수라는 것은 바로 1부터 9까지를 얘기하죠. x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은 어떤 값이 있냐면 1, 2, 3, 4, 5, 6, 7, 8, 9까지를 얘기해요. 자, 이 중에서 일단은 정수가 아니어야 한다고 그랬어요. 정수가 아니어야 된다는 얘기는 일단 2를 없애서 나누어 떨어지는 수는 제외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1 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2도 1이라는 정수가 돼서 될 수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부터는 우리가 가능한 수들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유한소수가 돼야 된다고 그랬으니까 분모에 2나 5 이외에 다른 수들이 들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3 안 되고요. 그 다음에 6도 3이 들어가니까 안 돼요. 그 다음에 9도 3이 들어가니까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안 되는 수는 7도 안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유한소수가 될 수 있는 수들은 어떤 수들이냐면 4와 5와 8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들을 모두 더한 값이 얼마냐라고 얘기했으니까요. 4 더하기 5 더하기 8을 의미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정리하면 바로 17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걸 보기에서 골라보면 바로 2번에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문제 풀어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48 곱하기 x분의 54가 역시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질 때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을 찾아라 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48분의 x를 각각 소인수분해에서 기약분수로 나타내 봅시다. 자, 그러면 분모는 48이라는 숫자가 2의 4제곱 곱하기 3을 의미하고요. 거기에 x가 곱해진 값이 바로 분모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자의 값은 54라는 값인데요. 이 54라는 것은 9, 6에 54. 그러니까 9, 6에 54니까 27의 2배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니까 3의 세제곱 곱하기 2배. 이렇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지울 수 있는 것들을 좀 지워보겠습니다. 분모의 3이 분자의 3이 3개 있으니까 2개로 바뀐다라는 사실 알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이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지기 위해서는 바로 분자에 있는 3의 제곱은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죠? 가져도 된다는 뜻이에요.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은 아니고 가져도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을 2개까지는 허용해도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분자에 3 2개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x는 어떠한 값들이냐면 2나 그 다음에 5, 5, 그 다음에 곱하기 3 2개 요렇게, 그 다음에 2는 얼마든지 많이 가져도 되고요. 5도 얼마든지 많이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꼴들을 얘기하게 되겠죠. 이거 외에는 x의 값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찾아보면요. 6이라는 1번의 보기는요, 2 곱하기 3입니다. 그러니까 3을 하나밖에 안 가지고 있죠. 그래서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9라는 것은 3의 제곱을 의미하니까 3 두 개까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자 3의 제곱과 지워지면서 역시 유한이 될 수가 있겠고요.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입니다. 3을 하나 갖고 있다는 뜻이죠. 이것도 가능하겠고요. 18이라는 것은 2 곱하기 3의 제곱을 의미합니다. 3을 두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가능하고요. 27은 3을 무려 3개나 가지고 있죠. 자, 이것은 분자의 2개랑 사라진다 하더라도 분모에 여전히 3이 남아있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5번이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분수 40 곱하기 x분의 56을 역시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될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을 구하여라 이렇게 얘기했죠. 자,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40이라는 건 8, 5, 40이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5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여기에 x를 곱한 것이 분모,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값은 56이라고 그랬죠. 56은 8, 7에 56이니까 2 세제곱 곱하기 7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워볼게요.
자, 2의 세제곱과 2의 세제곱이 지워지고요. 남는 것은 5 곱하기 x분의 7이에요. 근데 이 x는 분자에 7이 있기 때문에 7을 하나 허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2와 5로 채워지는 값이에요. 즉 2의 네모제곱, 그 다음에 5의 네모제곱, 그 다음에 7은 하나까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형태라면 얼마든지 가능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각각 해보면요. 7이라는 거 1번의 7은 7이 하나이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14라는 것은 2 곱하기 7, 역시 7이 하나라는 거 알 수 있죠. 21은 3 곱하기 7이니까요. 역시 7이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28은 4, 7에 28, 2의 제곱 곱하기 7이니까 이것도 역시 7이 하나가 되겠죠. 그 다음에 35라는 것은 5, 7에 35 이렇게 되겠네요. 5, 7에 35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역시 7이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유한소수가 될 때 x의 값이 될 수 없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즉 무한이 되는 것을 의미하죠. 자, 7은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어떤 놈이 문제가 될까요? 바로 이 3이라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7 하나와 2나 5의 거듭제곱꼴로 되어 있지만 바로 3번 같은 경우는 2나 5 이외의 수인 3을 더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한소수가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a 곱하기 x분의 b가 유한소수가 되도록 하는 x의 값을 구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